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뭐라고? 자, 여러분, 우리 앵콜을 하기 전에 우선 안전하게 관람을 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같이 세 발자국만 뒤로 갈게요. 알겠죠?
네.
자, 이게 두 발, 아 잠깐만요. 저와 함께 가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한 발짝. 자, 두 번째 또 갈게요. 하나, 둘, 셋. 한 발짝.
우리 여기도 조금 같이 가볼까요? 하나, 둘, 셋.
한 발짝. 야, 역시 이렇게 너무 감사합니다.
어, 맞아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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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희가 여기까지 왔는데 또 앵콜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스테이씨 노래 중에 지금 이 순간 가장 빠르게 <laughs> 듣고 싶은 곡이 뭔가요?
뭐라고요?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에이스! 에이스!
ASAP. ASAP 한번 아, 테스트를 볼까요, 그러면?
아, 그럴까요?
네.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ASAP 내 반쪽 아니 완전 나와.
ASAP 꼭 닮은 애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왜요, 왜요? 어?
아, 이게 좀 뭐야? 아, 애, 애매한데? 아, 뭔가 여기서만 부르는 느낌?
그러니까.
아니야, 여기도 부르려고 하시긴 하셨는데.
어?
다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한 번 더.
다시 한번.
여러분, 이제 무슨 멜로디인지 아시겠죠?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자신감을 조금만 더 가져주세요. 하나, 둘, 셋.
ASAP 내 반쪽 아니 완전
카피 나와
내 맘 잘 알아줄
ASAP 꼭 닮은 가사 틀려도 괜찮아요. 고만이 눈앞에 나타나줘. ASAP!
ASAP!
아, 너무 잘해.
아, 너무 잘하신다.
자, 그럼 저희 ASAP을 끝곡으로 인사드릴까요?
네, 그럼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STAYC girl, it's going down.
Time is funny boy, 그건 누구에겐 넌 You know 없어도 나는 못 기다려줘.
원래 나는 좀 창의성이 없는 몸, 솔직한 게 좋은 걸 But you gotta know, yeah, yeah. 궁금하기만 해도 shake, shake it. 좋은 거 착한 거는 나도 구분해, yeah.
반짝할 거면 시작도 없는 걸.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ASAP 내 반쪽 아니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나만 잘 알아줘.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No, I'm not picky. 가슴 같을수록 It's okay, but I care. 'Cause 내 어때 아닌데.
이해하게 될걸 너만 나타나면. So baby hurry up, I'm just waiting on. 달콤하기만 해도 싫어. So check it 한번 그런지 진심인지 나도 구분해 yeah. 타오른다면 쉽게 꺼지는 걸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ASAP 내 조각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나만 잘 알아줘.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실제로는 어떤 느낌인 걸까? A beautiful, a beautiful love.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걸. So where you at? 기다리고 있는데.
뭐라고?
ASAP 내 반쪽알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나만 잘 알아줘. ASAP 꼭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